안녕하세요. 음악치료사 곽은미입니다. 일 등 하셨어요. 축하드려요. <laughs> 오늘 드디어 들어오셨네요. 맨날 바쁘셔가지고 <laughs> 그러셨는데 이쪽 머리가 또 떴네요. 네, 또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니, 어, 어머니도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제가 오늘 아침에 그 갑자기 증명사진을 찍어야 돼가지고 빨리 갔다 오느라고요. 조금 그 한 십 분 정도 더 멀리 가는 건데 십 분이 이렇게 큰 차이가 나네요. 잘 지내셨어요, 다들? 예, 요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 보내고 계신데 잠깐만요. 아직 잠금 화면을 해제도 못하고 지금 막 여러, 어, 지났다 지났다 막 이러면서 들어왔거든요. 잠깐만요. 요것만 해놓고요. 어디 갔니? 아니면 얘가 자꾸 없어지는데. 음. 제가 이걸 화면 보기를 굉장히 일찍 키는 편이거든요. 일 분 막 이러니까, 예, 잠금 화면이 너무 일찍 나와버리면 여기 있다. 설정. 음, 제가 봐야 되는 자료들이 안 보여서요. 됐어요. 이십 분 됐다.
예, 제가 어, 지난주부터는 어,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방송 시작했어요. 조금 삼십 분이 너무 부담스러우실 것 같기도 하고, 음, 조회수 문제도 있고, 이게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봐주지 않으면 유튜브에서 카운트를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래서요. 음, 조금 뭐라 그러지? 음, 삼십 분씩 잘랐어요. 일 부, 이 부. 그래서 주로 일 부에서 책 소개 드리고요. 이 부에서는 이제 음악 소개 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뭐 이것저것 뭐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 어, 개인 위생이 제일 중요하대요. 개인 위생. 그러니까, 어, 이게 뭐 손 씻는 얘기 계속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개인의 면역력 되게 중요하다. 제가 조명이 안경에 계속 비춰갖고요. 조명 한번 꺼볼게요. 꺼도 괜찮은지 아니면 끄면 조금 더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볼게요. 어떤 게 나아요? 조명 킬까요? 조명 끌까요? 조명을 키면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조명을 키면 어, 안경에 너무 비쳐서요. 이, 조금 더 옆으로 데려갈게요. 이렇게 해야 중심이죠. 저는 왜 이렇게 중심에 목을 맬까요? 이쪽이 더 가야 되나요? 맞죠? 지금 맞죠? 이거를 바닥에다 <laughs> 표시를 해놨는데도 조명 없어도 괜찮으세요? 조명 킬까요? 조명 끌까요? 음, 저 중심 안, 아, 또 안 돼. 게다가 이게 좌우반전이라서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지금은요? 지금 중심 맞았지요? 아, 이거 마, 마, 바닥에, 아니다, 이쪽이다. <laughs> 찾았다. 이렇게 해도 약간 이게 핸드폰 카메라로 하니까 요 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선 방향 맞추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 눈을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이렇게 방송을 하려니까 되게 어려워요. 이게 그래서 무슨 이게 찍어주는 사람이 있거나, 예, 괜찮아요? 안 돼요. 그러니까 조명을 지금은 끈 거예요. 조명을 켜볼게요. 어, 켜볼게요. 어느 게 더 나은지 봐주세요. 이게 얼굴은 더 반을 밝아 보이긴 하는데 저 반사판을 사야 돼요. 이렇게 되면. 음, 자, 이건 조명을 킨 거고요. 얘는 조명을 끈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뭘로 갈까요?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세요. 그쵸? 그러니까 조명을 켜면 저렇게 너무 반사가 심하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꺼주세요. 알겠어요. 끌게요. 세은이 어머님 어때요? 끈 게 나요? 킨 게 나요?
꺼도 되고 켜도 되고 그렇거든요, 저는. 그러면 한 가지 더 시도해 볼 수 있는 건, 음, 어느 게 꺼, 꺼 있는 게 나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그럼 끄고 할게요. 음, 끄고 하, 할게요. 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조명이 어떻게 돼야 되더라? 아, 이쪽에다 세워놓고요. 이쪽에, 그러니까 여기 뭐라 그래야 되지? 예, 이쪽에 세워놓고 요렇게 반사를 해서 나한테 이렇게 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반사판이 필요한 거더라고요. 근데 뭐 지금 장비를, 아이고야, 어떡해. <laughs> 윤솔아, 안녕. 윤솔아, 전화기 뺏지 말고 엄마랑 같이 봐. 뺏지 말고. 우리 목요일날 볼 거야. 목요일날 맛있는 거 먹자. <laughs> 아이고, 어떡해. 우리 윤솔이가. 응구, 응, 그랬구나. 그 개인 위생, 코로나 바이러스는 개인 위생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 위생이라고 얘기하는 건 일단 손 씻는 거고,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성격 되게 급하시거든요. 그래서 삼십 초가 엄마 되게 길어. 그리고 앞에 시계가 있으면 삼십 초, 삼십 초 그러는데 삼십 초는커녕 십 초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숫자를 셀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어, 삼분의 일 초예요. 일 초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정도가 일 초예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는 한데 한번 스탑워치 같은 거 켜놓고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해야 보통 일 초예요. 그러니까 삼십 초가 생각보다 되게 길어요. 그러니까 예, 그냥, 음, 그냥 천천히 느긋하게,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면역에 좋다는 거 되게 많잖아요. 무슨 영양제도 있고 요새 유산균 면역에 좋다고 그래서 유산균도 되게 많이 먹고 있고 저희 그렇잖아요. 그 베타글루칸이라는 것도 있고요. 프로폴리스라는 것도 있고 비타민 C, 그 다음에 항산화 된다는 모든 물질도 다 좋대요. 그 다음에 우리 몸의 면역을, 어, 만들어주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사실은 그 유산균이래요. 근데 사실 유산균하고 같이 중요한 거는 유산균의 먹이. 그래서 되게 이름이 헷갈리는데 prebiotics가 있고 프로바이오틱스가 있어요. Prebiotics는 유산균 먹이고요. 어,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산균인데 이 두 개를 다 드셔야 돼요. 근데 prebiotics는 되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prebiotics 중에 좋은 거는 사실은 음식 중에 좋은 건 식이섬유예요. 식이섬유라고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뭐 시금치, 뭐 샐러리 뭐 그런 거 있죠. 브로콜리, 컬리플라워 뭐 그런 것들, 식이섬유 많은 것들 많이 드시고요. 그다음에 prebiotics 많이 드시고 이눌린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이제 식이섬유인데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잘 챙겨 드시고요. 그 다음에 예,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있는데 프로폴리스는 드실 때 항상 유산균을 같이 드셔야 된대요. 그러니까 프로폴리스는 몸에 있는 좋은 균까지 다 죽여버리니까 유산균을 같이 드셔야 돼서 이렇게 조금 시국이 안 좋을 때는 어, 프로폴리스도 원래 용량이 있잖아요. 그 각 그 뭐죠? 영양제마다 용량이 있는데 용량의 두 배 혹은 세 배까지 드셔도 괜찮대요. 그 대신 용량만큼 드시면 유산균 한 포, 용량의 두 배 드시면 유산균 두 포, 용량의 세 배 드시면 유산균 세 포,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laughs> 좀 유산균을 너무 많이 먹으면 이 장애 활동이 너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신호가 나타나야 되는데 유산균 용량을 프로폴리스를 먹고 있으니까 유산균 용량을 이만큼 늘려봤어요. 전혀 반응 없고요. 또 이만큼 늘렸는데도 또 반응이 없어서 지금 어제 세 배까지 늘려봤거든요. 근데 아직도 반응이 없어서 지금 유산균을 더 먹어야 하나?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어, 약은 보통 이제 프로폴리스하고 유산균은 반드시 한 시간 간격은 두고 드셔야 되고요. 약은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시간 간격을 두시고 드시는 게 가장 좋은데 사실 그게 어려우니까 이렇게 덩어리로 많이 드시는데요. 실은 어떻게 하시는 게 가장 좋으냐면 제가 여기가 약상자인데요. 음, 약을 보여드리기는 싫고 <laughs> 너무 창피하게 많이 먹고 있어서 자, 요런 식으로 해서요. 보이시나요? 한 시 반 약, 두 시 반 약, 세 시 반 약 이렇게 써 있고요. 그거를 그 시간이 되면 용량만큼 꺼내서 먹고 있죠. 그래서 사실 모든 영양제 종류들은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혹시 있을지 모르는 그 약간의 그, 그 비-, 불필요한 작용들을 조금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려서는 비염이 있었고 지금도 사실은 아주 없어진 건 아닌데요. 지금도 이제 상태 안 좋아지면 나타나긴 하는데 이제 비염도 있고 그래서 그 베타글루칸이라는 게 비염에 좋다고 그래서 먹었는데 가만 보니까 그게 결국은 면역에 좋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프로폴리스도 비염에 좋다고 그래서 먹다 보니까 그것도 면역에 좋은 거. 근데 사람이 사면 끝까지 다 안 먹잖아요. 그래서 찔끔찔끔찔끔 조금씩 남아 있었는데 <laughs> 이번에 이제 이 사태가 벌어지면서 저희 직업 자체가 이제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건강도 건강이지만 내가 안 지키면 내담자까지 옮길 수 있어서 지금 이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그런 거다 보니까 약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 상태예요. 자, 또 어떤 분이 들어오셨나 조금 볼까요? 어, 제이, 아, 리타. <laughs> 어, 리타 어머니 안녕하세요. 리타야 안녕. 리타 언제 올 거야? 음, 계약하기 전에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그렇구나. 리타야, 리코더 연습 많이 하고, 레, 미, 솔, 솔, 라, 시, 시 알지? 시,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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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위에서부터 간다. 시, 라, 솔, 파, 미, 레, 도. 도 어렵지? 어, 그러니까 도 어려운 게 당연한 거야. 그래서 레, 미, 솔, 그, 나, 내가 강 같은 평화가 도가 없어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리타야, 어, 도는 리타가 대답했지. 응, 도는 계속 내려고 연습을 하면 돼. 리타야. 별거 아니야. 모든 악기가 어려운 거는 어떤 일정 지점에 가면 넘어야 될 산이 있어. 그 산을 넘고 나면 또 쉬워져. 근데 그 산을 넘을 때 쉽지 않아. 그러니까 요번에도 요 산 잘 넘어보자. 그래서 우리 전자리, 전자 하고 있어야 되지. 저기 전자 색소폰 하자 우리. 리타 충분히 할 수 있어. 어이구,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지금 몇 시인지가 안 보이네요. 음, 여기 있다. 어, 그렇구나. 오늘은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살이 조금씩 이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고요. 제가 저도 어, 자수를 하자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앞에 육자를 붙였어요. 그 이후로 한 번도 육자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어요. 그때 그, 예, 그 얘기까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잘 참았어요. 하여튼, 어, 그래서 육자 밑으로는 한 번도 내려간 적이 없었는데, 그래서 사실은 평생 다이어트는 하고 있었고 성공도 되게 많이 했어요. 십 킬로그램씩 빼는 건 저는 사실 일도 아니에요. 십 킬로그램씩 빼는 건 일도 아닌데 유지는 잘 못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저탄고지, 뭐 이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탄고지, 뭐 지방의 반란, 뭐 이런 방송이 있었기 때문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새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이라는 케토 다이어트가 유행이거든요. 그래서 뭐 굉장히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고 traditional, 그러니까 전통적인 다이어트 방식이나 전통적으로 알고 있었던 그런 건강 상식에는 굉장히 어, 그, 예. <laughs> 어머님 웃는다고 얘기하셔서, 예, 어제 어머님이랑 나눈 얘기가 있기 때문에 <laughs> 왜 웃으시는지 어머님은 알고 계세요. 제가 그 얘기를 방송에서 하면 안 될 것 같죠, 어머니? 저 잘 참은 거죠? 음, 칭찬 부탁드려요. 그래서 제가 이 뭐죠, 채팅창을 같이 보고 하면, 예, 곽산만이라서 계속 이제 딴짓을 해서, 그래서 음, 이게 이제 제가 하는 뭐 굉장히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다이어트도 잘해요. 지키기도 잘 지키는데 한번 무너지면 우르르르르 무너져서 요요가 오는데 거의 예, 순식간이고요. 그래서 뭐 농담 반 진담 반 삼아 여지까지 뺀 살을 다 합치면 저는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 해야지 돼요. 그러니까 제가 삼십 년간 다이어트를 했다 그러면 삼십 년 동안 십 킬로그램씩 뺐던 게 이십 번이 넘는다는 얘기예요. 일 년에 한 번씩은 거의 십 킬로그램씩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어, 저, 저 같은 사람들의 특징은 저 옷장 구석에 어딘가에는 그 비상용, 비상용 옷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고무줄 바지 혹은 팔팔, 구구가 되는 그런 사이즈들의 옷들이 남아 있고요. 대부분의 이 사이즈의 옷, 걸려있는 옷들은 오오예요. 그러나 오오를 입을 수는 없어요. 그럼 성질을 부리면서 육칠칠이나 팔팔을 입고 다니다가 이제 좀 빠지면 육육을 입다가 이제 그때부터는 오오를 사가지고 이걸 입을 거야 하지만 그 시점에서 되게 많이 이제 요요가 와서 포기가 됐었어요. 근데 이제, 이제 요번에는 이제 저탄고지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시작하고 나서 제가 처음에 유튜브에서 보게 됐던 영상이 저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처음에 보게 됐던 저탄고지 관련 영상 중에 저탄고지 하는 사람들이 하는 mistake라는 가장 많이 하는 실수라는 영상을 보게 됐는데, 공부 안 하고 저탄고지 하지 말아라. 저탄고지 잘못하면 고탄고지 돼서 살 반드시 찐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공부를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유튜브만이 아니고 세 가지 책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세 가지 책이 뭐냐 하면 케토나는 몸이라는 책이 있어요. 케토나는 몸. 그게 이제 그 저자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게 기본서고요. 그 다음에 어, 데이브 아스프리라는 분이 쓰신 음? 최강의 식단이라는 책과 최강의 레시피라는 책, 요 세 책이 기본서더라고요. 기본서. 그래서 어, 이 케토제닉 다이어트의 원리를 이해를 하고 내가 왜 하면 안 되는지 하면 되는지, 내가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벌어지지 않는지. 제가 유학하고 와서 영어를 쓸 일이 별로 없는데 이번에 이 케토제닉 다이어트를 하면서는 굉장히 덕을 많이 봤어요. 국내 자료로는 한계가 있는데 외국 자료로는 굉장히 빨리 업데이트가 되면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제 문제는 이 레시피가 전부 외국 거다 보니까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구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이제 최강의 레시피, 이런 저 케토나는 몸, 최강의 식단, 최강의 레시피 이 책을 다 이북으로 사서 보다가요. 저 공작소에 제가 북카페 하고 있잖아요. 공작소에 놓고 싶어서 지금 이제 어, 종이책으로 샀어요. 종이책으로 사서 보니까 어머, 최강의 레시피는 뒤에 레시피 북이 너무 잘 나와 있는 거예요. 그 이북으로 볼 때는 사진이 잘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요렇게 예쁘게, 너무나도 예쁘게 요렇게 책이 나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 번역하신 분이 누구시냐 하면요, 이 양준상 씨라는 분이 어, 번역을 하셨는데 이분이 본인이 케토 다이어트를 하고 계셨고 본인이 계속 이 실천을 하시고 계시던 중에 이 책을 번역을 하게 됐다고 그랬었나. 이 책을 번역을 하다가 카톡이 울리네요. 카톡을 끌게요. 네. 이 책을 번역을 하다가 keto를 하게 되셨다고 그랬나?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래서 이 본인이 가지고 계신 팁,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식재료가 우리나라 식재료가 아닌 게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옆에다 써놓으셨어요. 어, 코코넛 밀크를 냉장 보관하고 하면 코코넛 크림을 떠내기가 쉬워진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 보니까 여기 잠깐만요. 예, 그런 거, 뭐 식재료를 대체할 만한 것들 어디서 사는지 이런 것까지 써 있더라고요. 으흠. 그런 거 어제 파스닙, 네, 그런 거 팁들을 되게 잘 써놓으셨고요. 본인의 레시피를 여기다 같이 제공을 하셨어요. 이 한국식, 예, 한국식 레시피요. 여기 있다. 한국식 keto 레시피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은, 예, 이제 원래는 공작소로 가야 하셔서 이제 레벨을 붙이고 이제 책장에 꽂혀야 되는데 제가 자꾸 보고 있어서 아직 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언제 갈지 모르겠어요. 너무 열심히 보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곧 조만간 가겠지요. 예. 그래서 어, 케토제닉 식사는 제가 볼 때는 저는 지금 설득이 돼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 이제 콜레스테롤 걱정하시는 분들 많고, 여러 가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keto에 관한 유튜브와 함께 keto에 반대하는 유튜브들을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밸런스를 맞추려고 그러고 있고, 지금이 이월 십이일이네요. 제가 어, 저는 이제 앞으로 계속, 계속 keto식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육 개월이 되는 시기가 사, 삼, 사, 오, 육, 칠, 팔월이네요. 팔월 십이일쯤 어떻게 됐는지 뭐 계속 보시고 계시면 제가 어떤 식으로 변해가는지는, 오, 팔월 십이일이 마침 Wednesday네요. 표시해 놓을게요. 그럼 Wednesday에 팔월 십이일 날 방송하면서 육 개월간의 기록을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어, 제가 이거를 keto식을 언제 시작했는지 사실은 날짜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뭐 그냥 하다가 좀 해볼까 하고 시작했던 날이 있어가지고 그게 제 기억에는 음, 십이월 중순쯤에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작한 지 한 두 달 정도 됐고요. 총 빠진 칼, 킬로그램이 한 육 킬로그램? 음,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정도 뺀, 빠졌네요. 한 두 달 정도 됐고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근육 손실은 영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 나머지 사 점 팔 킬로그램는 전부 체지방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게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그 근손실 없이 체지방이 빠지는 거, 그리고 일단은 배고프지 않다는 거가 장점인 것 같아요. 배고프지 않아요. 너무 기름을 많이 먹기 때문에 배고플 틈은 없어요. 그러니까 배고플 틈은 없는데 단점은 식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아보카도 먹어야 되는데 뭐 이거 하나에 천 원, 처음엔 이천 얼마짜리 먹었는데 지금은 제일 싼 거 찾아서 한 천백 원짜리를 찾았어요. 그러죠? 뭐 오일도 좋은 걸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 올리브유도 엑스트라 버진 뭐 그런 거 먹어야 되고, 들기름도 볶은 건 안 되고, 생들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리고 뭐 엠씨티 오일이니 뭐 기버터, 버터 이런 거 다, 그리고 뭐 사과, 사과 발효 식초 먹으라는데 이것도 유기농이어야지 되고 뭐 이러니까 이것도 장난 아니고요. 또 뭐 먹어야 되죠? 예, 소금도 좋은 거 먹으라 그래서 히말라야 뭐 그거 핑크 소금인지 그거 먹어야 되고요. 그래서 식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요.
그런 와중에 지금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샐러리가 먹고 싶었어요. 제가 미국 가서 샐러리를 처음 접했을 때 미친 거 아니야, 이걸 왜 먹어 그랬어요. <laughs> 그 샐러리 한약 냄새 나는 거 아시죠? 근데 그래서 도대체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싫어하던 식재료였는데 이게 아마 지금 몸에서 뭐가 부족한가 봐요. 옛날에 윤여정 선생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뭐가 땡길 때는 그게 거기에 뭐가 들은 게 먹고 싶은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시금치를 어마어마하게 먹고 있는데요. 지금이 어, 시금치 중에 섬초라는 게 나올 시기래요. 그래서 그것도 사 킬로그램에 만, 배달비까지 배송비까지 다 포함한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정도 하는 걸 찾았어요. 사 킬로그램에. 근데 사 킬로그램가 오면요, 라면 박스 같은 데 오는데요. <laughs> 처음에 받았을 때 너무 놀랐어요. 라면 박스에 왔는데 이렇게 뜯으니까 이렇게 팝콘처럼 이렇게 뻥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그 야채를 하루에 거의 키로 단위로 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야채를 그런 식으로 먹어야 되는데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샐러리가 먹고 싶어서 여동생 샐러리 하나 사러 지금 제가 보통 장을 그 뭐죠 인터넷으로 많이 보는데 샐러리 하나 사자고 그 배송비 내는 건 되게 싫어하니까 사만 원을 넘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동생 보고 부탁해서 샐러리를 사와서 먹고 있는데 희한하게 샐러리, 오이, 시금치 이런 게 땡겨요. 정말로 브로콜리 이런 게 땡겨요. 그래서 참 희한한 다이어트다. 곽은미 평생에 저는 이렇게 어, 죽은 동물의 사체가 없이는 밥을 못 먹던 사람이었는데 고기는 너무 먹으니까 고기는 별로 먹고 싶지 않고요. 사실은 옛날 한 거의 십오 년 전에 애킨스 다이어트 하다가 포기했던 거는 거기도 그거는 저탄 고단백인데요. 거기는 이 뭐죠? 생고기를 소금에만 찍어 먹어야 되니까 도저히 한 일주일 먹고 났더니 이건 내가 고기를 아무리 좋아해도 못 해 먹겠다 싶어서 때려쳤었거든요. 근데 이제 keto는 이게 되게 이제 레시피도 다양하게 있고, 그다음에 치즈 좋아하는데 치즈는 맘대로 먹게 해요. 음, 근데 그거 슬라이스 치즈 있잖아요. 노란색 슬라이스 치즈. 그거는 치즈라고 이름 붙이고 그 가짜 음식이라고 표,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건 치즈가 아니래요. 그건 이름만 치즈래요. 그래서 그거 말고 조금 하드 치즈라고 얘기하는 쪽, 그 소프트 치즈 쪽은 약간 유당이 많아서 먹지 말라고 그러고요. 우유도 안 돼요. 하여튼 이게 되게 다양해요. 그런데 음, 저는 조금 strict하게 하고 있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치즈는 맘대로 먹으라고 그러고, 기름기 좋아하는데 기름은 맘대로 먹으라고 그러니까 어, 제가 예, 옛날에 좋아하는 spinach dip이라고 있거든요. 이게, 이게 저 뭐야, 다른 얘기로 하면 그냥 치즈하고 시금치 넣은 건데, 그게 보니까 되게 레시피가 쉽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먹어도 되는 거라서 요새 그거 되게 많이 먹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사실은 건강에 좋다고 설득이 되는 사람이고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인데, 만약에 더 알아보고 싶으시면 그 유튜브에 케토제닉 다이어트, 뭐 keto, keto식, keto 하는 법 이렇게 이제 검색하시면 나오시고요. 이북으로 사시거나 책으로 사시려면 어, 케톤하는 몸, 그 다음에 최강의 식단, 식단 반드시 이 책 두 권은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keto 다이어트는 잘못하시면 정말로 고탄고지 돼서 살이 찔 수밖에 없어요. 탄수화물의 양은 어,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의 양이요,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올라가요. 어, 빨리 올라간다는 게 어, 저의 표현인데, 저희, 저는 지금 하루에 이천 칼로리를 먹으려고 그러는데 이천 칼로리에 만약에 strict한 keto를 하시려면 단백질 사십 그램에 탄수화물 십 그램밖에 못 먹고요. 그거보다 조금 이제 조금 더 루즈하게 가면 팔십 그램에 이십 그램밖에 안 되거든요. 탄수화물 이십 그램 굉장히 쉽게 올라가고요. 제가 박카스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박카스를 너무 잘 먹다가, 박카스가 지금은 없네. 비타오백으로 말씀드리면 비타오백에 음, 당이 얼마가 들어가 있냐면요. 콜레스테롤, 단백질, 비타민 씨, 비타민, 당류가 십일 그램이 들어있어요. 당류가 십일 그램. 제가 잘못 봤나요? 한 번만 더. <laughs> 죄송해요. 어우, 나이가 다 드러나요. 돋보기 없이는 안 보여요. 돋보기를 썼음에도 맞네요. 비타오백 하나에 당분이 십일 그램이 들어있어요. 제가 하루에 설탕을 먹으면 안 되거든요. 설탕은 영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설탕인 당류를 영, 십일 그램을 먹은 데다가, 당류는 탄수화물로 치는 건데 하루에 먹을 수 있는 당류, 탄수화물이 십, 이십 그램인데 요거 한 병을 마시면 제가 십일 그램의 당을 먹은 거예요. 먹으면 안 되는 당도 먹고요. 그래서 사실은 박카스 이런 이 뭐라 그러죠? 병음료들 있잖아요. 그거 다 설탕 들어있더라고요. 백 퍼센트. 그래서 지금 저런 거 하나도 못 먹으니까 이제 커피를 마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여튼 그래서 어 되게 이렇게 식재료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다이어트예요. 그 대신 이제 어 뭐죠? 고기나 버터나 무슨 치즈 또 많이 먹을 수 있는 게 뭐더라? 예, 야채는 뭐 그냥 맘대로, 예, 톤으로 드셔도 돼요. 근데 다만 그 드레싱에 시중 판매하는 드레싱도 백 퍼센트 설탕 들어있어요. 그래서 시중 판매하는 드레싱은 안 되고 이제 제가 제조해서 먹는 게 엠씨티 오일이랑 사과 발효식초랑, 맞죠? 사과 발효식초. 어. 엠씨티 오일, 사과 발효식초, 소금, 히말라야 소금, 그거 이렇게 세 개 섞어갖고 먹으면 예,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자, 벌써 이십구 분이 됐네요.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하니까 여기서 잠깐 끊었다가 어, 어디 가지 마시고요. 지금 일곱 분 계셨거든요. 예, 가지 마시고 잠깐 화장실만 다녀오시고 커피 한 잔 저도 만들어 올 거거든요. 커피 한 잔 만들어 오시고 조금 이따 다시 봬요.
제가 이걸 리모컨을 하는 걸 어디서 구해야 되겠어요.